여러분, 남자와 여자는 왜 다르게 창조되었을까요? 그리고 여자는 왜 남자의 갈비뼈로 만들어졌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 한 번이라도 깊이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고대 로마의 황제가 한 유대인 랍비에게 던진 도발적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황제는 하나님을 도둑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남자가 잠든 사이에 허락도 없이 갈비뼈를 가져갔다는 것이었습니다. 랍비는 당황했지만 그의 어린 딸이 놀라운 지혜로 황제의 질문에 답했습니다. 그 답변은 너무나 명쾌하고 아름다워서 황제조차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창조 이야기를 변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녀의 관계, 서로에 대한 존중, 그리고 진정한 평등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감동적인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이제 시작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의 지혜롭기로 유명한 한 랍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율법과 성경에 대한 해박한 지식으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에게는 똑똑하고 영리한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딸은 어려서부터 아버지 곁에서 성경 공부를 들으며 자랐습니다. 어느 날 로마 황제가 이 지역을 순방하던 중 랍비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황제는 유대인들의 지혜에 대해 많은 소문을 들었지만 그들의 신앙에 대해서는 회의적이었습니다. 황제가 랍비의 집에 도착하자 랍비는 정중하게 그를 맞이했습니다. 환영합니다, 황제 폐하. 저의 초라한 집에 방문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황제는 거만한 표정으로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도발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랍비, 나는 당신네 성경에 대해 한 가지 의문이 있소. 구약 성서를 보니 인류 최초의 여성 이브는 아담의 갈비뼈로 만들어졌다고 씌어 있더군. 랍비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폐하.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취하여 이브를 만드셨습니다. 황제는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 내시는 도둑이 아니오? 어째서 남자가 잠들고 있는 사이에 남자의 허락도 받지 않고 갈비뼈를 훔쳐갔단 말이오? 이것은 명백한 절도 행위가 아니오? 랍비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황제의 질문은 단순해 보였지만 사실은 매우 까다로운 질문이었습니다. 잘못 대답하면 신성 모독이 될 수도 있었고 황제를 화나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랍비가 대답을 망설이고 있을 때 옆에서 조용히 듣고 있던 그의 딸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딸은 황제에게 공손하게 절을 하며 말했습니다. 황제 폐하, 제가 한 가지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황제는 어린 소녀가 나서는 것을 보고 의아해했습니다. 무슨 부탁인가? 황제의 부하를 한 사람만 빌려주십시오. 조금 곤란한 문제가 생겨서 그것을 조사시키는 데 쓰려고 합니다. 황제는 흥미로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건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지만 도대체 그 문제란 무엇인가? 딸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어젯밤 도둑이 우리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도둑은 금고를 하나 훔쳐갔는데 그 대신 금 그릇을 두고 갔습니다. 황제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뭐라고? 금고를 훔쳐가고 금 그릇을 두고 갔다고? 그렇습니다, 폐하. 금고보다 훨씬 더 값진 금 그릇을 말입니다. 어째서 도둑이 그렇게 했는지 궁금해서 조사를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황제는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것 참 부럽구나. 그런 도둑이라면 내 궁전에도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이익이 아닌가. 바로 그 순간 랍비의 딸은 부드럽지만 힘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럴 겁니다, 폐하. 그것은 결국 아담의 몸에서 일어난 일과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갈비뼈 하나를 가져가셨지만 이 세상에 한 개의 갈비뼈보다 훨씬 더 값진 여자를 남겨주셨습니다. 황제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말이 딸의 비유에 의해 완벽하게 반박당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금고를 훔쳐가고 더 값진 금 그릇을 남긴 도둑을 자신이 부러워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갈비뼈를 가져가시고 더 귀한 여자를 주신 것이었습니다. 황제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훌륭하구나. 참으로 지혜로운 대답이다. 네 말이 옳다. 랍비의 딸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폐하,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황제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해보거라. 하나님께서 최초의 여자를 남자의 머리로 만들지 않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자가 남자를 지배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황제는 진지한 표정으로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발로 만들지 않으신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자가 남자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딸의 목소리는 더욱 힘이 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갈비뼈로 만드신 것은 여자가 언제나 남자의 마음 가까이에 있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갈비뼈는 심장을 보호하는 곳에 있지 않습니까? 그곳은 가장 소중한 것을 지키는 자리입니다. 황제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일어서서 랍비의 딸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아버지보다 더 훌륭한 답을 해주었구나. 진정한 지혜는 나이나 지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깨닫는 마음에 있다는 것을 배웠다. 황제는 랍비에게도 말했습니다. 당신의 딸을 잘 키우셨소. 이런 지혜로운 자녀를 둔 것이 진정한 축복이요. 황제가 떠난 후 랍비는 딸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내가 아버지를 구해주었구나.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남녀 관계의 진정한 의미를 밝혀주었다는 것이다. 딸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배운 것은 모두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성경은 단순히 글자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를 이해해야 한다고 하셨잖아요. 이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랍비의 딸의 지혜에 감탄했고 남녀 관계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자는 남자를 지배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남자의 노예가 되기 위해 존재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자는 남자의 가장 가까운 동반자로 심장 가까이에서 함께 살아가기 위해 존재합니다. 남자와 여자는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소중히 여기며 평등한 관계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자를 갈비뼈로 만드신 진정한 이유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첫째, 남녀는 평등합니다. 누가 누구를 지배하거나 누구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둘째, 배우자는 가장 가까운 동반자입니다. 심장 가까이에 있는 갈비뼈처럼 배우자는 우리의 마음 가장 가까운 곳에 있어야 합니다. 셋째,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아야 합니다. 황제는 처음에 갈비뼈를 빼앗긴 것만 보았지만 딸의 지혜로 인해 그보다 더 큰 선물을 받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넷째, 지혜는 나이나 지위에 있지 않습니다. 어린 소녀였지만 랍비의 딸은 황제도 감탄할 만한 지혜를 보여주었습니다. 진리를 깨닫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좋은 교육의 힘입니다. 랍비의 딸이 그런 지혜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의 가르침 덕분이었습니다.
자녀를 잘 가르치는 것은 세상에 지혜를 퍼뜨리는 일입니다. 여러분, 혹시 배우자를 소홀히 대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혹시 상대방을 지배하려 하거나 반대로 너무 낮은 자세로만 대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배우자는 여러분의 심장 가까이에 있어야 할 사람입니다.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가장 존중해야 할 사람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배우자를 더욱 소중히 대하시기 바랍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관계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책 읽는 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